음악의 신동이라고 하면 누가 떠오를까요? 모차르트, <laughs> 저 사람이죠. 모차르트인데, 네. 이 모차르트도 우리가 지금은 음악의 신동이라고 부르지만 처음에는 제도권 음악계에 흡수되지 못한 채 재야에서 주로 활동하던 일종의 루키와 같은 존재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차르트가 그런 신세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저 인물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사람은 이태리 출신의 안토니오 살리에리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모차르트는 생애 내내 살리에리라는 그 벽을 쉽게 넘지 못했습니다. 모차르트도 살리에리도 다 세상을 떠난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리에리의 음악은 전혀 또는 거의 듣지 않죠. 이 살리에리가 남긴 작품이 무려 40여 개나 된대요. 그런데 우리의 뇌리에 기억되는 작품은 없습니다. 비록 당대에는 살리에리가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사실 베토벤, 슈베르트, 리스트, 바로 이런 탁월한 음악가들의 스승이기도 했던 그런 인물이었어요. 하지만 그저 자기 시대를 누린 것이 전부였습니다. 반면에 모차르트는 당대에는 살리에리에 막혀 자신과 자신의 음악을 제대로 알릴 수 없었죠. 하지만 이제 모차르트는 온 세계인이 인정하고 좋아하는 탁월한 음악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당대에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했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말씀을 듣고서는 오히려 예수님이 율법을 어기고 신성모독죄를 짓고 있다고 생각했죠. 없어져야 할 존재로 여겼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도 그 사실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쉽게 인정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자신을 그리스도라 주장하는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 했습니다. 저들은 출생이 자신들의 생각에 너무나 분명한 예수님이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더러는 그 행하시는 표적이 그리스도 이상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조차 예수님을 자신들의 주와 그리스도로 분명하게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께서 친히 보내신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되돌아가셔서 통치의 자리를 회복하실 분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보냄받은 자의 사명 완수해야겠습니다. 예수님이 유일하고 참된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구원의 확신 속에 살고 영혼 구원의 하나님의 뜻 성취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